안녕하세요. 이재일입니다. 애프터이펙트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Animate Text와 관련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애니메이션은 모션 그래픽 작업에서 꼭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중요한 영상 언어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에는 텍스트 layer만의 독특한 기능들을 살펴보고 Animate Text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작업들을 하셔야 되는지 저와 함께 강좌를 통해서 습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편적으로 텍스트 layer도 다른 layer처럼 transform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글자 하나하나에 다른 액션을 만들어야 하므로 굉장히 번거롭고 어렵습니다. 그런 것을 극복시키기 위해서 등장한 기능이 Animate Text입니다. 텍스트 layer의 글자 하나하나에 그것도 자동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애니메이션 텍스트를 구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저와 함께 composition에 New Composition을 누르셔서 composition을 만들어서 저와 함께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텍스트 애니메이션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320에 240, 그 다음에 square pixel에 30프레임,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5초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인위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OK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저는 그 composition의 배경이 검정색인데 어떤 분들은 또 흰색이나 다른 색이 되실 수도 있는데요. 뭐 저와 똑같이 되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composition에 background color를 클릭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색상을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 이 composition의 배경색이 바뀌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뭐 새로운 layer, 흰색 layer를 선택하거나 새로운 layer를 만들어서 뭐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건 뭐 여러분들이 선택을 알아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composition에 320에 240의 새로운 composition과 그 다음 배경색을 검정색으로 주셨다면 여기에다가 글자를 입력해서 저와 함께 간단한 Animate Text 기능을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은데요. layer에 New의 텍스트를 누르셔도 좋고요. 또는 이 도구 toolbar 중에서 그 T 도구 tool을 누르시는데 뭐 horizontal이나 vertical 누르시면 되는데요. 저와 뭐 수평으로 쓸 거니까 horizontal type tool을 누르셔서 글자를 입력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저는 그 layer에 New의 text layer를 선택을 해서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저는 간단하게 모션이라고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션이라고 이렇게 글씨를 입력을 하고요. 글씨를 입력을 다 하셨으면 반드시 이 선택 툴을 누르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여기 뭐 중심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냥 그대로 두시고요. 간단하게 구현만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글자 레이어를 생성을 하면 하단 타임라인 창이 이렇게 T라고 나와 있는 글자 레이어라는 것을 표시를 해주면서 모션이라고 해서 실제로 저희가 기입한 글자가 이렇게 레이어의 제목글로 들어오는 경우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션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요. 아니, 그 텍스트 animate text를 줄 수 있는 방법은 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애니메이션 메뉴를 누르신 다음에, 즉 풀다운 메뉴 애니메이션에 Animate Text에서 여러분 여기서 뭐 스케일이나 아니면 skew라든지 로테이션 또는 opacity 여러 가지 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스케일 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 원하시는 걸 하셔도 되는데 뭐 포지션보다는 아마 스케일이나 skew 값 또는 로테이션을 좀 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그 눈에 확연히 드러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케일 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일 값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물론 뭐 저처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떨어지면 모르시겠지만 떨어지지 않더라도 여러분 이 T layer에 이 확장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속성들이 나오게 되겠고요. 속성들 중에 하단에 보시면 Animate 1이라는 그런 그 속성이 보이시고 그 하단에 보면 Range Select 1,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저희가 적용한 스케일 값이 이렇게 나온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Range Select 1과 스케일 값이 이렇게 선택이 된 걸 여러분들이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와 애니메이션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Animate 1 밑에 Range Select 1이라는 부분에 확장 부분을 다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보시면요, 스타트와 엔드와 그 다음에 offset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 부분을 잠깐 언급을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화면을 보시면서 여러분 이 스타트에 있는 곳에 마우스를 대시고 왼쪽 버튼 누른 상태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그 화면상에 이렇게 이 한 라인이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것이 뭐냐면 시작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엔드를 한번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다시 끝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선을 보실 수 있는데 이것이 여러분 그 끝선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시작점과 끝점을 지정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다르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보편적으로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하면 뭐가 되는 건가요? 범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range select라는 말 자체가 범위를 선택하라. 근데 그 범위를 사용자가 시작점과 끝점을 임의로 잡고 그 다음에 그 범위를 어떻게 좌우로 어떻게 이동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함께 여러분 시작점과 그 다음에 끝점 형태를 M자로 이렇게 맞춰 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스타트는 0%를 주시면 되겠고요. 엔드 포인트를 이렇게 움직여서 M자 뒤쪽으로 이렇게 위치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보니까 1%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효과를 보시기 위해서는 스케일 값을 여러분 조금 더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눈에 좀 많이 띄게 여러분 한 700%로 좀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뭐 700%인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구별할 수 있을 정도까지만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케일 값은 글자, 즉 시작과 끝 범위를 잡은 이 범위 내에서 내가 700%를 줬더니 이 값이 적용이 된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었겠죠. 그렇다면 offset은 과연 어떤 역할을 할까요? 자, offset을 한번 움직여 볼까요? 움직여 봤더니 여러분 어떤가요? 범위가 좌측 우측으로 움직이고 있는, 즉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스타트와 엔드로 지정한 범위 값을 왼쪽과 오른쪽으로 이동시키는 그런 기능을 해주는 것이 offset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함께 애니메이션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일 값은 뭐 700이나 아니면 100% 이상으로 주셔서 약간의 크기 변화를 주신 이후에 스타트와 엔드 값을 조정해서 M자의 앞부분과 M자의 뒷부분에 이렇게 시작과 끝 범위를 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 offset을 여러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0초에다가 여러분 offset의 상 앞에 있는 스탑워치를 클릭을 하시면 이 타임라인에 이렇게 키프레임이 생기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초로 이동하셔가지고요. 3초로 이동하시는 것은 이렇게 인디케이터를 정확하게 놓으셔도 되겠지만 타임라인의 좌측 상단을 보시면 이렇게 3초가 정확하게 이렇게 표시가 되기도 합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셔도 되겠죠. 그 다음에 offset을 저와 같이 이렇게 100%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에 0초에서는 offset이 0%였는데 3초에서는 offset이 100%이니까 결과적으로 타임 인디케이터를 움직였더니 글자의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100%에서 700%로 각각 글자 한 자씩 이렇게 커졌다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애니메이션을 구현한 그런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MOTION이라는 글자가 한 자씩 이렇게 늘어났다가 다시 줄어드는 그런 형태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애니메이션을 Animate Text 기능이 아닌 기본 transform 속성의 키프레임만으로 작업을 하셨다면 글자 하나마다 각각의 레이어를 만들어서 작업을 하셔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을 것입니다만, 지금 여러분들이 Animate Text라는 기능들을 이용했더니 범위를 정하고 그 범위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범위의 이동 설정 값인 offset 값을 애니메이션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글자 크기 변환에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구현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자세한 설명은 제가 따로 강좌를 다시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Animate Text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우리가 애프터 이펙트에서 글자를 어떻게 입력을 하고 또 수정을 할 수가 있고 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좀 더 드리기 위해서 이번 강좌를 마련했으니까 그 정도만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이번에는 다시 요 눈을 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새로운 좀 텍스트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의 타임 그 레이어 상에 앞에 그 눈을 비활성화시켜서 글자가 없는 것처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텍스트를 입력하고 수정할 때는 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텍스트는 기본적으로 가로 입력이고 또 세로 입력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레이어의 내용과 색상, 글자의 크기, 글자체의 종류, 단락의 구조 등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잠깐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2를 누르시고요. T 도구 툴을 누르신 다음에 글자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그 다음에 input, input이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자, 글자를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또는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T 도구 툴을 눌러서 이렇게 클릭을 하셔도 좋고요. 이번엔 좀 이걸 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다른 방법으로 T 도구 툴을 누르신 다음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저하고 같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드래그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텍스트로 채워질 부분을 미리 정하고 입력하는 것인데요. 이 Horizontal Type Tool을 선택한 후에 그 텍스트를 쓰고 싶은 만큼의 크기로 클릭을 한 다음에 드래그를 해서 사각형을 만드신다면 여기다가 이렇게 마찬가지, 그쵸? 이렇게 글씨를 쓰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입력하는 방법은 마우스 one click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마우스로 드래그를 쭉 하셔서 작업을 하셔도 됐고 그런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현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검정색 화살표를 눌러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에 이동을 시켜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수정을 하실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수정을 하실 때는 검정색 화살표인 선택 툴을 누르신 상태에서 더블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재차 이렇게 범위를 정해 주셔도 좋고요. 또는 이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Horizontal Type Tool을 누르신 다음에 마우스 포인터의 모양이 약간 I자 모양, 즉 이 바깥쪽으로 점선의 사각형이 생성이 되는 곳이 아니고 조금 더 영역 안으로 갖다 대면 이렇게 글자 영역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 마우스 포인트가 보이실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또 구현을 하셔도 충분히 또 글자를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글자를 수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좀 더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것을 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Delete 눌러서 또 그냥 요것은 그냥 다시 또 눈을 끄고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까요? 다시 글자를 한번 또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AFTER EFFECT EFFECTS라고, 자, After Effect라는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했습니다. 자, 이 글자를 입력하는 방법 중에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가 이 소스 텍스트라는 기능인데요. 텍스트 레이어의 소스 텍스트 속성을 이용하면은 텍스트 레이어의 내용과 글자체 그리고 색상과 크기 등의 요소를 키프레임마다 바꿔줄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뭐 플래시를 좀 하신 분들은 장면 애니메이션, 그 프레임 애니메이션이라고 해서 그 장면이 이렇게 탁탁탁 전환이 되는 그런 모양 형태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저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상단에 있는 애프터 이펙트라는 글자 레이어의 확장 옵션을 누르신 다음에 텍스트라는 또 확장 옵션을 누르시게 되면 하단에 이렇게 소스 텍스트라는 것이 화면상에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소스 텍스트 앞에다가 보시면 이 스탑워치가 보이시는데 스탑워치를 딱 눌러보시면 모든 키프레임이 거의 다 마름모꼴로 생기는데 이 소스 텍스트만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생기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것을 3초 정도로 이동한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다시 글자를 더블 클릭을 해서 글자를 좀 다른 글씨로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INPUT 그 다음에 and OUT, PUT 이렇게 한번 바꿔보고 그 다음에 검정색 화살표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러분 보시면 여기에 앞과 뒤에 이렇게 사각형 키프레임이 생겼고요. 이렇게 이동을 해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바뀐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글자를 좀 바꿔보도록 할까요? 제가 저와 같이. 그래서 글자의 뭐 색상을 제가 빨간색으로 좀 바꿔보고 그 다음에 글자의 크기도 좀 더 작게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좀 작게 만들고 그 다음에 글자의 자간도 좀 더 늘려 볼 거고 이렇게요. 그 다음에 글꼴도 좀 바꿔볼까요? 다른 글꼴로 이렇게 이제 바꿀 수가 있는 작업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스페이스바, 자, 0초로 가져다 놓으시고 스페이스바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애프터 이펙트라는 하얀색의 글씨가 input at output이라는 빨간색의 글씨로 바뀌면서 글꼴과 글자 모양과 그 다음에 뭐 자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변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스 텍스트 같은 것을 이용하게 되면 글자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있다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이 부분은 글자와 관련, 즉 다시 말하면 텍스트와 관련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Animate Text라는 가장 그 기본적인 개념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스케일 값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그 글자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번 강좌에서는 Animate Text의 각 메뉴별 기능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